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공부 잘하고 계시죠? 오늘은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속담을 영어 공부에 적용해 보려 해요. 아무리 좋은 구슬, 즉 좋은 단어가 많아도 꿰지 않으면 그저 구슬 더미일 뿐이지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많은 단어를 외워도 그 단어들을 문장이라는 실에 꿰지 못하면 진짜 영어가 아니지요. 그럼 단어를 꿰는 실은 무엇일까요? 바로 단어의 순서예요. 우리가 단어를 하나씩 외울 때 그 단어를 마치 하나의 구슬처럼 덩그러니 외우는 경우가 많아요. Apple, delicious, eat 이렇게 따로따로 뜻만 외우는 거지요. 하지만 이렇게 뜻만 외우면 실제로는 활용하기 어렵답니다. 영어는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단어를 배열하는 순서도 매우 중요하지요. Apples, eat, I라는 구슬을 순서대로 꿰어서 I eat apples 처럼 단어를 꿰어 문장을 만들 수 있어야 진정한 영어라는 보배가 되는 것이지요. 또한 문장을 볼 때 우리말처럼 거꾸로 뒤집어 생각하지 말고 나열된 순서 그대로 이해하는 연습을 하면 좋아요. 예를 들어 I like an apple 이라는 문장이 있다면 I like an apple, 나는 사과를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대신 I like an apple, 내가 좋아하는 것은 사과야 처럼 순서대로 머릿속에 담아보는 거예요. I eat apples, 내가 먹는 것은 사과이지요. 이 문장에 단어를 묶음으로 꿰어가며 문장을 확장하여 늘려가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I eat apples, 내가 먹는 것은 사과인데 for my health. 그 목적은 내 건강을 위해서이지요. I eat apples, 내가 먹는 것은 사과인데 for my health. 내 건강을 위해서 먹고 every morning. 매일 아침 먹지요. 이렇게 하면 단어가 실에 꿰어진 순서 그대로 읽고 이해하고 말하는 영어식 사고방식에 더 익숙해질 수 있답니다. 문장으로 말하는 연습도 중요해요. Delicious라는 단어를 배운다면 This apple is delicious라는 문장으로 통째로 외우는 거예요. 그리고 delicious 대신 sweet이나 sour 같은 다른 단어를 넣어서 This apple is sweet, This apple is sour처럼 다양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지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단어의 순서와 문장 구조를 익힐 수 있어요. 또한 문장으로 생각하고 소리내어 말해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하루를 돌아보면서 I had coffee, I met a friend. 이처럼 간단한 문장으로 머릿속에 정리해보는 거예요. 새로운 단어가 들어간 문장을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I am hungry라고 말하면 배고프다는 느낌이 더 생생하게 다가오고 이 문장 구조가 머릿속에 더 깊이 새겨지게 된답니다. 처음엔 어색해도 점차 익숙해지면서 영어로 사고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단어라는 구슬을 모으기만 하지 말고 문장이라는 실에 꿰어서 여러분의 영어가 아름다운 보석으로 빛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